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사 간섭 토크쇼 오지랖쇼의 최인혜입니다. 요즘 국회가 난장판이라고 동물국회라는 헤드라인이 유행합니다. 하지만 동물은 절대 국회 같은 생명체가 아니죠. 그러나 동물판은 국회 같습니다. 며칠 전 경찰은 동물권 단체 케어의 대표인 박소연에게 구속영장을 신청했는데요. 판사는 구속영장을 기각했습니다. 그러면 요즘 핫 이슈가 되는 만큼 박소연 대표의 혐의와 우리의 할 일에 대해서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애초에 박소연 대표의 혐의는 안락사 문제였어요. 안락사 없는 보호소를 표방했는데 안락사를 했죠. 그랬는데 안락사 문제가 그 뒤에 후원금, 사기, 횡령 이런 순으로 키워드가 흘러갔습니다. 그의 혐의는 모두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 동물보호법 위반. 박소연 대표는 1000여 마리의 동물을 구조해서 그 중에서 불가피하게 안락사할 수밖에 없는 개체 201마리를 안락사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개를 불법으로 도살하고 고양이 수백 마리를 살아있는 채로 끓는 물에 삶아 죽여도 집행유예 정도밖에 받지 않는 이 나라에서 박 대표의 이런 혐의가 어떤 결과가 나올지 상당히 궁금했습니다. 그런데 경찰은 말하기를 박 대표가 후원금의 99.5%를 동물 구호에 썼다고 했어요. 0.5%는 변호사비로 남겨주었습니다. 그래서 안락사를 했지만 사람들을 모두 완전히 속인 것은 아니다, 이렇게 바꿔요. 임민성 부장판사 역시 이 부분에는 정상 참작을 할 이유가 있고 다툼의 여지가 있다 라고 말해서 박 대표의 손을 들어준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업무상 횡령. 박소연은 고소 고발전에 대응하기 위해서 변호사 비용 3,300만 원을 맡겼는데요. 경찰은 이 돈을 개인 변호사를 선임했다고 받고 박소연 대표는 케어라는 단체를 방어하기 위해서 맡긴 비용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경찰은 99.5%를 동물 구호에 쓰고 0.5%인 3,300만 원을 맡긴 것은 사적으로 썼다 하더라도 그리 큰 돈은 아니다 라고 말했고, 임 부장판사도 개인적인 이득을 취한 정황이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세 번째, 부동산 실명법 위반. 케어는 충주에 보호소가 있는데요. 처음에 그 보호소 부지를 매입할 때 단체 명의로 하지 않고 박 대표 개인의 명의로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박 대표는 농지를 단체 명의로 할 수 없기 때문에 개인 이름으로 했고 이사진과 함께 공증을 했다고 했죠. 그리고 임 부장판사도 동물보호 운동을 하면서 일어나게 된 일이다 라고 했습니다. 네 번째, 기부금품법 위반. 그러니까 동물 구호 목적으로 모금한 돈을 동물 사체 처리비에 썼다는 건데요. 이 부분에서는 지방자치단체 예산에서 말하는 이용, 전용이 떠올라서 좀 재미있었습니다. 전용은 되는데 이용은 안 되거든요. 그런데 이 부분에서 목적 외로 기부금을 썼다는 것인데 동물 구호에 쓴 것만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임 부장판사도 사익을 편취한 점이 없다, 이렇게 말했죠. 결국 판사의 영장 기각으로 박 대표는 상당 부분 오해를 벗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린 여기서 그치지 말고 우리 스스로가 박 대표가 동물을 이용한 사기꾼인지 아닌지 한번 구별해 봐야 되겠습니다. 구별을 하려면 비교가 최고죠. 여러분, 우리 학교 다닐 때 이 남자도 사귀어보고 저 남자도 사귀어보고 굉장히 연애 잘하던 친구들이 결혼 잘하는 거 보셨죠? 그 이유가요, 이 남자 저 남자 비교를 많이 해서 어떤 남자가 살기에 좋다라는 결론을 낸 거예요. 그 친구들은. 그래서 결혼을 잘합니다. 비교를 하면 정확해지거든요. 그래서 이 남자 저 남자 비교해봤듯이 우리도 이 동물단체 저 동물단체를 비교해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동그라미가 있는 것은 세모가 있고 네모가 있기 때문이거든요. 비교 학문도 그래요. 비교 정치학, 비교 문학, 왜 그렇게 비교합니까? 비교하면 정확해지거든요. 진실은 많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서는 우리가 비교를 통해 시야를 넓히는 게 무척 중요하죠. 국회는 절대 동물국회가 아니에요. 동물은 충직하고 정직하죠. 그런데 동물판은 국회 같습니다. 여러분 왜인지 아세요? 동물판에는 후원금이라는 돈이 있기 때문입니다. 잔혹한 상태에서 죽어가는 동물을 나는 구조 못하니 당신들이 구조해달라 하면서 국민들은 후원을 하죠. 그런데 정작 이 후원금이 어떻게 쓰이는지 거기에 대해서는 별 관심이 없어요. 그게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후원금 전수조사는 필요하죠. 케어뿐만이 아니라 크고 작은 모든 동물권 단체, 그 단체들의 후원금 전수조사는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서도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KBS도 보도했듯이 박 대표는 99.5%를 동물 구호에 쓰고 딱 0.5%를 변호사비로 남겨놓았는데요. 그러면 박 대표가 월급으로 많이 가져간 건 아닐까요? 그런데 박 대표는 230여만 원을 받았고 270만 원을 받은 것도 얼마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고기는 물론 멸치까지도 안 먹는 박 대표, 굶는 게 생활화되어 있는 사람이죠. 그러면 동물권 단체가 후원금으로 무엇을 했는지 너무나 궁금해요. 우리 국민들은 그 후원금으로 건물을 샀는지 땅을 샀는지 개인적으로 치부를 했는지 알아야 올바른 단체에 후원을 할 게 아닙니까? 여러분, 동물은 말을 못합니다. 동물을 위한 운동은 사람이 합니다. 그 수혜자는 동물입니다. 그러니 운동을 하는 사람이 양심적이어야만 합니다. 보통 사명감 없이는 그런 영양가 없는 일을 할 사람이 별로 없겠죠. 여러분, 동물판에 동물이 있는지, 돈만 있는지, 동물의 행복이 있는지, 돈만 있는지 우린 그걸 알고 싶습니다. 박소연 대표가 구속되고 안 되고에 상관없이 우리는 우리의 후원금이 제대로 쓰여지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알게 할 후원금 전수조사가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